됐으면 자, 우리 청주 분원 자 6호점입니다. 자, 무한한 발전을 위해서 지금부터 자, 우리 본원 원생들이 자, 힘을 실어드리겠습니다. 자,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그 언젠가 누군가가 들려주던 이야기, 나라 위에 몸을 바친 아름다운 이야기, 약한 자를 도우며 사랑했네, 슬픈 자를 용기를 주었다네, 내 맘속에 영웅이었네. 징기스칸 하늘의 별처럼 모두가 사랑했네. 징기스칸 내 작은 가슴에 용기를 심어줬네. 겁이 많던 내게 용기를 주었네. 내 맘속에 영웅이었네. 징기스칸 하늘의 별처럼 모두가 사랑했네. 징기스칸 내 작은 가슴에 용기를 심어줬네. 겁이 많던 내게 용기를 주었네. 꿈과 용기 간직하리라. 그 언젠가 누군가가 들려주던 이야기, 나라 위에 몸을 바친 아름다운 이야기, 약한 자를 도우며 사랑했네, 슬픈 자를 용기를 주었다네, 내 맘속에 영웅이었네. 징기스칸 하늘의 별처럼 모두가 사랑했네. 징기스칸 내 작은 가슴에 용기를 심어줬네. 겁이 많던 내게 용기를 주었네. 내 맘속에 영웅이었네. 징기스칸 하늘의 별처럼 모두가 사랑했네. 징기스칸 내 작은 가슴에 용기를 심어줬네. 겁이 많던 내게 워워워 용기를 주었네. 워워워 꿈과 용기 간직하리라.
자. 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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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 야, 자, 한 곡 더 가겠습니다. 소리 좀, 음악 좀만 올려달래요. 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. 지금, 그러니까 상황 맞게 어쩔 수 없어. 공간이 좁아가지고 어쩔 수 없으니까. 자, 한 곡 더 가겠습니다. 자, 박수 한번 주시면서. 자. 네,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다시 한번 차렷! 경례! 네, 나 정말 멀리서 오셔가지고 우리 분원, 우리 원생님들, 우리 분원, 우리 본원, 우리 본원이죠. 우리 원생님들 고생 많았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우리 청주 분원 우리 저기 원생님들께서 또 실력 발휘를 한번 보여준다고 합니다. 자, 준비되셨으면 입장. 네, 우리 청주 우리 분원 원생 언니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정말 반갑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젊은 언니도 있고 연식이 좀 된 언니도 있고 뒤에 이렇게 섞여 있네. <laughs> 섞여 있어. 여기 딱 외모상으로도 차이가 있죠, 그죠? 언니하고 우리 딱 보면 그래도 이 장구는 나이와 상관이 없다는 거를 아마 두 분께서 아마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언니, 연식된 언니, 열심히, 응? 어? 이렇게 뒤지지 말고 열심히. 그래야 내가 할 말이 있단 말이야. 알았지? 내가 나이에 상관없다 그랬는데 언니가 헤헤거리면은 쪽팔리잖아. 그러니까 알지? 응. 그래. <laughs> 아무튼 간에 자, 지금부터 우리 분원, 우리 본원에서 작품을 만들어서 분원에 이렇게 작품을 내보냅니다. 그러면 그걸 이제 원생들한테 가르칩니다. 그래서 저 여행을 떠나요. 여행을 떠나요. 우리 분원, 우리 청주 분원 원생님들께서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겠습니다. 자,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오, 자, 이 분위기에 타서 한 곡 더 갑니다. 자, 한 곡 더. 에? 아, 다음, 인원이 많아갖고, 뭐, 그냥, 다 보여줘야 돼, 학원생들을. 아, 그래, 우리 학원생님, 정말, 정말 제일 잘했어요, 진짜. 야, 정말, 올해 어떻게, 어? 말 못해요? 괜찮아. 60 이제 5 되는 거네. 야, 보셨죠? 근데 이렇게, 장구를 이렇게, 65 정도 되신 분이 이렇게 치신다는 거. 정말, 우리는 저희 버드리 아카데미는 눈높이 학원, 우리 눈높이 장구를 칩니다. 막 현란하게 정말 나이 드신 분들 부담 없이 따라할 수 있게끔 저희는 편안하게 가르칩니다. 그러면서도 거기 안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저희 버드리 아카데미입니다. 아, 정말 고생하셨습니다. 너무 잘하셨습니다. 자, 박수 한번 주시고. 자, 이번에는 또 다른, 학원, 이번엔 5분, 또, 아이고. 아니, 웬만하면 좀 날씬한 것들이 좀 앞에 쓰지. 개뿔이나 뚱뚱한 것들이 앞에 쓰고 있네. 장구 치면 날씬해진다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지랄하고 그냥 돌아버리겠네 진짜. <laughs> 아, 많이 빠진겨? 많이 빠진겨? 내가 항상 그러잖아. 항상. 장구 치면은 겁나 날씬해진다고. 근데 하필이면 날씬한 것들은 뒤에가 있고 뚱뚱한 것들은 앞에 서 있냐고 지랄하고 그냥. 그래. <laughs> 자, 아무튼 간에 지금 많이 빠졌답니다. 많이 빠졌다네. 자, 박수 한번. 자, 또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오케이. 뭔가 나올 것 같네. 자, 시작. 예, 야, 너무 잘했습니다. 자, 차렷! 경례! 자, 우리 청주 분원 학원생들입니다. 우리 원생님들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이제 뒤로 돌아. 이제 쪼르륵 나가시고, 이제 마지막, 우리 청주 분원, 우리 요번에는 초보, 이제 막 시작한 초보반 우리 여러분들께서 <laughs> 자, 나오셔가지고, 자, 우리 버드리 아카데미는 자, 초보반이라고 하나고 엉금엉금반이라고 합니다. 맞아. 맞아. 내가 신나면 되는 거요. 내가 신나면 되는 거요. 그냥 쿵따다를 하던 뭘 하던, 내가 신나면 되는 거예요. 내가. 자, 기대됩니다. 자, 지금부터 <laughs> 우리 청주, 자, 분원에서 우리, 자, 초보반, 엉금엉금반님입니다. 엉금엉금. 처음 시작하는 반을 엉금엉금반이라고 하고요. 좀 실력이 되면 깡총깡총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자, 말 그대로 엉금엉금방, 이제 막 장구를 배우시기 시작하신 우리 엉금엉금반, 우리 초보반입니다. 자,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기 위해서 오늘 또, 자, 자기의 모든 걸 버리고, 자, 이렇게 나오셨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초가상가 그립습니다. 자주 꼬름 입에 물고 눈물을 흘리며 이별칼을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. 갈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동무 절에 캡션 북두성이 없습니다. 장려봄에 모여 앉아 매일같이 하염없이 바라보던 즐거운 시절아.
<laughs> 차려! 경례! <laughs> 잘하셨습니다. <laughs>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. <laughs> 잘 치는 게 무슨 중요가 있어. 내가 즐겁고 남을 즐겁게 해주면 그게 바로 성공한 거네. 다른 게 <laughs> 아무튼
메리 크리스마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제일 잘하신 것 같아. 제일. <laughs> 아무튼간에, 장구를 잡으면 내 마음대로 치면 되는 거예요. 답이 필요 없는 거예요. 이분들도 지금 배운 지 얼마 안 됐지만, 뭐,